안녕, 소미예요. 오늘은 학교에 가가지고 어떤 걸 할지 한번 소개해볼게요. 내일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학교를 가는 날이에요. 그리고 학교에 가기 전에는 준비물도 챙기고 샤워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죠. 그리고 학교에서는 재미난 게임들도 많이 한대요. 우리 언니가 얘기해줬어요. 그리고 가방 안에 넣어야 될 준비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색연필, 사인펜, 네임펜이 필요해요. 그리고 교과서도 필요합니다. 교과서가 없으면 공부는 못합니다. 그리고 신발 주머니 안에 실내화도 쏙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종합장도 필요하고, 미니 빗자루도 자기 주변을 정리하기 위해서 참 좋을 것 같으니까 꼭 들고 가주세요. 그리고 준비물은 꼭꼭 들고 가야지만 학교 생활을 즐겁게 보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처음에 가면 떨리고 무서울 텐데, 하지만 거기에선 게임도 아까 말했지만 많이 하니까 재미있게 잘 놀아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집에 돌아오면 제가 학교는 어떤 기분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도 꼭 재미나게 학교 생활을 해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